자, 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 photo 모델까지 완성했죠. 이제 photo 모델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관리자 페이지에 등록을 하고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관리자 페이지 등록하는 건 admin 점 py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관리자 페이지 등록하기 위해서 from 음, 점 models에서 import photo 이렇게 갖고 오면 되겠죠? 이 모델만 갖고 와서 등록을 해줄 겁니다. 어떻게 등록하냐? admin 점 site 점 register 이렇게 하시는 법이 있고요. 음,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annotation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어, 뭐 decorator라고도 하는데 그 방법을 쓰는 것도 있으니까 그, 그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법 말고도 여기에 다른 형태로 문법을 쓰는 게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register 같은 경우에는 어, 가장 많이 그 쓰는 방법이에요. 편하게. 그래서 photo 이렇게 써주시면 자동으로 등록된 거예요. 이제 서버가 켜지게 되면 photo 모델이 화면에 보일 겁니다. 그래서 run server에서 확인해 볼게요. Run server 했습니다. 이제 확인할 수 있겠죠. 슝. 그래가지고 여기 아직 우리가 별다른 주소 설정 안 했으니까 장고 기본 페이지가 나옵니다. 장고 삼 점 영 엄청나요. 책 쓸 때 일 점 일에서 이 점대로 넘어왔었는데 아, 또 동영상 찍고 있는데 삼 점 영이네요. 다음 책 쓸 때 사 점 영으로 넘어가면 저 큰일 날 것 같아요. Admin이라고 해서 접속하시고요. 관리자는 지지난 시간에 만들었었죠. 이렇게 해서 접속해 주십시오. 그럼 여기 photo라는 게 있죠? 그럼 여기서 등록을 해 주실 수 있어요. 어, 그럼 아, 모델은 잘 완성됐나 보다. 특별한 문제가 없네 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저희가 작성자는 foreign key라는 걸로 설정을 했습니다. Foreign key 필드로요. 그래서 다른 어떤 필, 그 테이블에 있는 정보를 연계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회원의 목록이 떠요. 지금 admin밖에 없으니까 admin만 뜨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사진은 적당한 거 아무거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있을까? 저 제가 음, 따로 사진이 있나? 볼게요. 특별히 없네. 요거 하나 넣어볼까요? 어, 요거 엑셀 데이터 캡처해 놓은 건데 그냥 아무거나 하나 넣을게요. 자, 넣고 나서 설명 뭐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예. 테스트 해가지고 제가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예. Save 하면 업로드 잘 됐고요. 요렇게 뜹니다. 요 내용이, 요 내용이 바로 저희가 여기 models에서 에스티알에 여기 설정했던 요 내용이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제 업로드 할 때마다 이렇게 뜨는 건데 보시면 주의사항이 있어요. 제가 일부러 이 주의사항을 보여드리려고 지난 시간에 이 설정을 빼놓고 진행한 거예요. 책에도 일부러 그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뭐냐면, 자, 제가 사진을 지금 올렸어요. 올렸더니 업로드 할 때 보면 upload to에 photos라는 폴더 밑에 이렇게 넣을게요 했잖아요. 여기 photos가 생겼어요. 이공이공, 공오, 일육 뭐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이거 보시면 어디 생겼냐면 프로젝트 root에 생겼어요. 이렇게요. 그쵸? 근데 만약에 photo 앱도 있고 뭐 보드 앱도 있고 만약에 뭐 갤러리 앱도 있고 한데 그런 애들이 전부 막 여기에 막 다른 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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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 root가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뭐 파일 서버를 따로 두는 방법도 있고요. 우리가 얘네 그 media root라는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 업로드 폴더를 위해서 얘는 어디 어디 안에 있게 그 밑에서부터 photo 폴더 만들고 이렇게 들어가라 라는 거예요. 여기 상위에 뭔가 하나 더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다가 코드로 만약에 저희가 미디어 이렇게 해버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미디어 폴더 말고 내가 딴 데로 하고 싶어. 그럼 소스 코드를 다 뜯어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설정으로 관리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게 미디어 폴더입니다. 이제 media root라는 값으로 존재해요. 우선 얘는 그대로 두고요. config에 가셔가지고 settings에 보면 뭐, 뭐 중간에도 상관없지만 여기에다가 보통은 놓게 됩니다. 그래서 미디어 유알엘이라는 것부터 설정을 할게요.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요. 얘는 뭐냐? 얘랑 얘랑 가상 유알엘이에요. 원래 static 폴더가 아닌 어디 어디 밑에 있을 텐데 웹브라우저 주소에서 보면 static 밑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뜰 거고, 얘도 원래 다른 폴더인데 미디어 폴더 밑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경로들을 통해서 뭐 해커나 외부 이제 사람들이 우리 서버의 폴더 구조를 잘 알 수 없게끔 가짜 정보를 던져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여러 가지 복잡하게 섞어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쓰리 쓸 거거든요. 아마존에서. 그렇게 되면 이게 또 다른 걸로 바뀌고 필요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다가 이제 media root까지 설정을 할게요. 얘는 실제로 어느 폴더 기준으로 미디어 파일들은 이쪽에 다 모아라. 요거예요. os 점 path 점 join 역시나 base dir 밑에 뭐라고 설정을 하겠죠. 미디어라고 할게요. 편하게. 꼭 미디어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도 미디어일 필요 없고 이것도 미디어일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편하게 하시면 되고, 이 문법은 저희가 그 북마크 할 때 static files dirs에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렇게 한번 보셨었어요. 그런 식으로 똑같은 형식으로 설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대로 저장을 했습니다. 얘는 그대로 있어요. Photos 그대로 있습니다. Photos 그대로 있는데 파일 하나만 더 올려볼게요.
올라가는 폴더 설정을 바꿔줬으니까 다른 걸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음, 뭐 있지? 그림? 없어요. 없어요. 캘리 있나요? 이것도 에이아이고. 뭘까? 어, 어, 어. 블로그 포스팅. 뭐 그냥 아무거나 한번 넣어볼게요. 요걸로. 이미지를 미리 준비를 안 해놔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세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둘 다 잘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제 브라우저에 보시면 여기 미디어 폴더가 생겼어요. 그리고 그 밑에 포토 폴더 있고요. 그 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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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생기고 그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주의하실 거 있어요. 이 미디어 루트를 설정하기 전에 업로드 된 애들은 여기 있잖아요. 근데 장고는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찾기 시작해요. 그러면 우리가 그 전에 올려놨던 이 파일을 못 찾아요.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옮겨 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어, 여기로 옮겨놔야지 하고 이제 옮기는 겁니다. 이렇게 옮겨 놓으시면 이제 장고도 찾을 수가 있고요. 요 폴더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세요. Photos 지우세요. 포토 지우시면 난리 나요. 이거 앱 폴더 지우시는 거 아닙니다. Photos 밑에 있는 거 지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설정이 끝났어요. 이제 파일 올라가는 곳마다 여기 밑에 알아서 잘 쌓일 거고, 다른 앱에서도 뭐 <clears throat> 파일 필드나 이미지 필드가 있다면 이런 데로 업로드가 되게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음. 여기까지만 체크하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포토는 잘 올라갈 거예요. 자, 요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뭐 할 거냐면, 우리가 지금 여기 관리자 페이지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게시판 같으면 뭐 누가 언제 올렸고 뭐 작성일, 뭐 업데이트일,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보이는 게시판 형태로 이 관리자 페이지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관리하는 사람도 편할 거 아니에요. 어떤 자료를 뭐가 올라왔나 본다거나 삭제한다거나 이렇게 편하기 때문에 이 관리자 페이지 커스터마이징 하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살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